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 네, 어떻게 보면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일단 우리나라에선 그렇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전쟁이 시작됐다. 과연 암호화폐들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게 좀 오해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미국에서 발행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한국의 통화주권이나 이런 게 좀 위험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한편에서는 이제 또 한국은행의 그 총재는 약간은 결이 다른 얘기를 해서, 그래요, 뭐 그런 거는 세계 추세니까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자본이 유출될 수도 있고 통화주권이 위험하고 이러기 때문에 과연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게 될 거냐, 그러면서 한국은행이 지난 사월부터 베타 테스팅을 하고 있는 cbdc, 즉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말하자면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약간은 좀 복잡하고 맥이 서로 일치하지 않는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요 부분에 관련된 내용들을 깔끔하게 좀 정리를 하면서 어, 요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 암호화폐 전망들, 향후 암호화폐 시장 최소 오 년에서 십 년을 좌우할 아주 중차대한 시기다, 그리고 그런 테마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 시간을 마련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으니까요. 이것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체크해보니까 아직도 투자지원금 못 받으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 한 주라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모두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신청하신 분들은 저희가 다 체크해 놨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만 말씀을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도지코인 보유자 중에 한 주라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은 도지코인 제휴 거래소와 협업을 해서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금 지원을 해드릴 건데요. 상장 기념으로 거래소에서 직접 지원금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 본 채널 구독자들 대상으로 해서 어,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드릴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도지코인 단 한 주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지원금 받아가 보시고요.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으로 도지코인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금 지원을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일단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들으셨, 들으셨던 분들은 복습, 어, 좀 저한테 듣지 못하셨던 분들은 예습하는 의미로 어, 같이 좀 정리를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서론 원. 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어떻게 시작됐느냐? 처음에 정말 중국인들이 암호화폐를 좋아했고 특히 비트코인을 사랑했어요. 너무나 사랑했고 중국 공산당이 이걸 막아버려서 채굴도 금지시키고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거래소도 불법화해서 폐지했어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됐습니까? 중국인들이 비트코인을 그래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싱가포르 중국계 사람들이 모여서 회사를 만들고 그러면서 테더라고 하는 어, 지금 현재 미국이 지금 현재 상원에 통과된 지니어스 액트가 요구하는 조건과는 약간은 다른 형태의 최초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테더라고 하기도 하고 유에스디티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현재는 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육십 퍼센트를 테더가 장악을 하고 있고요. 이 위인 유에스디씨, 요즘 뭐 주식이 난리죠. 서클. 걔네가 이제 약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중국인들이 비트코인을 사고 싶었는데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맞물리면서 싱가포르 중국계 애들이 모여서 테더라고 하는 기업을 만들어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백 퍼센트 어, 디엑스 탈중앙 거래소에서 이 테더를 삽니다. 그 다음에 이 테더를 가지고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중국인들이 사랑하는 비트코인 구매 수단으로 처음엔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를 해야 되잖아요. 뭘로 담보했냐면 어, 첫 번째가 비트코인이 비중이 좀 있고, 그 다음에 금, 금으로도 담보를 했고, 그 다음에 미국 채권, 그러니까 나머지 뭐 장신구 여러 가지 뭐 보석 이런 것도 샀대는데 그 비중은 좀 낮고요. 그러니까 어, 얼마 전에 상원에서 통과된 지니어스 액트가 규정한 것과는 다르죠. 지니어스 액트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미국 채권을 사야 돼요. 그거를 꼭 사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삼성전자가 일 달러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려면 일 달러에 해당되는 미국 단기 채권을 사서 보유해야 됩니다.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테더는 처음 생긴 이래로 그러질 않고 미국 채권도 있지만 비트코인이나 금의 비율이 좀 높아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테더가 앞으로 좀 힘들 거다. 왜? 이거를 미국 기준에 따르든지 미국 시장에서 있으려면, 안 따르면 미국 시장에서 이제 발을 못 붙이거든요. 그래서 테더가 되게 힘든 상태예요. 근데 어쨌든 서론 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시작됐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떻게 시작됐어요? 미국에 있는 payment, 이 payment 비즈니스죠. 뭐 우리나라 같은 뭐 카카오페이, 삼성페이 이런 사업을 하던 페이팔이 있었죠. 페이팔 애들이 테더를 카피해서 피유유에스디, 페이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아주 주식시장에서 유명하죠. 서클이 유에스디씨, 지금 현재 시장 점유율 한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인데 유에스디씨를 만듭니다. 페이팔 마피아 애들이, 그러니까 트럼프의 디지털 경제에 대한 엘리트 스태프들이 바로 페이팔 마피아들이에요. 페이팔 마피아가 뭔지 모르면 제가 했던 이 회 라이브를 한번 보세요. 트럼프랑 페이팔 마피아가 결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페이팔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만들고 또 서클이 유에스디씨 만들고 했는데 만들 때 어떻게 했느냐? 지금 현재 상원을 통과한 Genius Act 그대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현금 달러 아니면 미 채권만 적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Genius Act에 따라서 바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클이 뜨는 거예요. 테더는 점점 위험해지고. 결론은 뭐냐면 어떻습니까? 트럼프와 페이팔 마피아들이 미국 채권의 문제, 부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재해석한 거예요. 페이팔 마피아 애들이 이렇게 서클 만들고 페이팔 만들고 이러면서 어? 가만히 보니까 이게 미국 채권 문제를 해결해 주네. 중국 애들이 요즘 채권 안 사죠. 던지죠. 일본 애들은 더 살 여력이 요즘 영국 애들이 좀 사고 독일도 옛날처럼 사지를 못해요. 그리고 러시아는 당연히 안 사죠. 그러니까 이제 채권을 안 사주니까 채권 이자 올라가고 계속 이자만 올라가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 기업들이 미국이 시키는 대로 조건만 맞추면 마음대로 찍어내게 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 채권을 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미국 채권과 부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으로 재해석을 한 거예요. 국가가 최초로 암호화폐를 호명한 거예요. 앞으로 너는 화폐야, 국가의 화폐야라고 호명, 이름을 부른 겁니다. 바로 그게 얼마 전에 상원을 통과한 지니어스 액트예요. 그 다음에 전망은 어떻습니까? 자, 첫 번째 전망, 달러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량은 이미 이천이십오 년 삼월께 나와 있는데 약 한 이천삼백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 오 년 전에 비해서 무려 사십오 배가 증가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거래량이 무려 이십칠 점 육 조예요. 엄청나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작년 국제거래 십 퍼센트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는 뭐 암호화폐 큰형, 맏형이라고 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십구 조에 해당되는 거래량을 처음으로 압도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되면서 미국 재무부가 전망하고 있는 건 삼 년 후에, 즉 이천이십팔 년도에 약 열 배 정도로 당연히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망 두 번째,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요. 아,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요. 사십팔 년에 전 세계는 불안하긴 했지만 그래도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 유지가 됐습니다. 국제 거래에 있어서는 달러를 쓰는 거예요. 기축통화로. 실사용은 일반 생활 속에서는 각 나라의 국가화폐를 쓰는 거. 그래서 이 두 개가 달러와 각 국가의 국가화폐가 공존하는 시스템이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었는데 이게 이제 파괴될 걸로 누구나 예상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달러 단일화 시스템으로 전환될 것이라 누구나도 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ollarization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지배통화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티에프 같은 거. 그러니까 비트코인도 이티에프가 됐죠. 이더리움도 이티에프가 됐죠. 어, 그 다음에 올해가 됐건 내년 초 사이에 지금 예상하기에 최소한 알트코인들, 뭐 엑스알피나 솔라나나 이런 것들의 이티에프가 될 걸로 보여져요. 그랬을 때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예전처럼 개인들이 사는 게 아니라 큰 금융기관이나 큰 손들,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이티에프를 통해서 이 암호화폐를 지배하고 있는 그 영역이 넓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지금 그렇게 돼 왔어요. 또 하나 여기다 덧붙여지는 게 각 국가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대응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유로 스테이블 코인, 엔화 스테이블 코인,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이런 식으로 만든다라고 했을 때 이건 뭐냐면 이제 처음으로 드디어 미국을 중심으로 한 모든 국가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블록체인 시스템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돼서 암호화폐 시장이 좋아지기만 하는 건 아니에요. 뒤에서 보기, 보겠지만 여러 가지 위-, 새로운 위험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다가온 겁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전망 같이 어, 공유했으면 좋겠고요. 같이 공유하시면서 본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으로 도지코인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금 지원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사실 저도 이미 지원금을 처음에 받았습니다. 초기에 받았고 앞으로도 빠르게 신청하시는 분이 임자고요. 잠깐 영상 내리고 이 지원금 참여 꼭 해보시고 말씀드린 대로 서른 분에게만 지원금 이벤트 진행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런 전망 속에서 첫 번째 어떤 피해가 날 거냐. 이제 그게 기업이건 개인이건 국가건 상업은행을 통해서 국제거래를 하지 않아요. 그냥 노트북이나 패드나 핸드폰에 있는 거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거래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상업은행을 통한 국제거래가 사라져요. 이제 국제거래만 사라지는 게 아니라 어때요? 그만큼 국제거래를 통해서 각 나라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막 보급이 되겠죠. 요즘 서울 강남 같은 경우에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에이티엠기도 있더라고요. 직접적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국제거래가 활발화되면서 각 나라의 국내 시장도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막 보급되고 잠식시킬 거예요. 상업은행이 더 이상 국내 거래를 하질 못해요. 다 잠식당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세요? 페이팔 거기 같은 경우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 자기 거 사잖아요. 그럼 일 년 기준으로 그냥 보장 이율로 삼 점 이 퍼센트를 줘요. 보장 이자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뺏어 쓸 수 있는 우리 일반 통장들 이자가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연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 사면 쓰면 쓰는 대로 하고 남아있는 돈은 연 기준으로 뭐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의 이자를 보장합니다. 무슨 얘기냐? 국제거래에서 뿐만 아니라 국내 거래에서도 저축시장에서도 상업은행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 잠식당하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근데 국제거래에서 국내 거래에서 상업은행이 이런 식으로 사라지고 잠식당하면 중앙은행도 무력화되는 거예요. 중앙은행이 통화량을 조절하고 금리 같은 걸 정해서 산업은행을 통해서 그런 거를 일들을 하는데, 자, 산업은행이 여름날 아이스크림처럼 녹아버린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중앙은행이 하는 일이 점점 없어져요. 무력화됩니다. 하려고 해도 통하질 않아요. 가령 예를 들게요. 우리나라에서 도는 돈이 만약에 육백조예요. 그 중에 반도 필요 없어요. 삼십 퍼센트. 만약에 백팔십 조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국내에서 돈다고 생각해 보세요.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 통하겠습니까? 이십, 삼십 퍼센트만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한국 사람들이 써도 한국은행이 할 일이 없어요. 뭘 하려고 해도 통하질 않아요. 통화량 안 통해요. 금리 인하 인상 안 통해요. 환율 안 통해요. 무슨 얘기입니까? 통화 각 국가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에요. 통화 주권이 붕괴되는 거예요. 이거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거. 미국은 좋겠죠? 근데 다른 나라는 되게 위험해져요. 우리도 암호화폐 투자를 함께 하고 있지만 이거 무서운 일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예상되는 피해는 뭐겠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등의 이티에프의 기관들이 참여하는 거, 이런 거, 그리고 국가가 전략적 비축을 하려고 하는 거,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암호화폐 투자자들, 비트코인, 이더리움 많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근데 점점 지금 어때요? 이미 이게 통계로 나오고 있어요. 기관이나 큰손이나 국가의 소유권이 점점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비트코인에 접근할 수 있는 소유 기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되게 위험한 일이에요. 게다가 일부 국가한테 독점적으로 집중되고 있어요. 그럼 이걸 갖지 못하는 국가는 어떻게 됩니까? 재정이 위험해지는 거예요. 재정, 재정 담보력이 떨어지는 거죠. 자, 이런 피해가 나타나는 게 시작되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지금은 알트코인에 있는 코인들이 몇 개죠? 천칠백만 개가 좀 넘어요. 알트코인 종류가. 자, 이 알트코인의 생존이 위협당하는 거예요. 보통 비트코인 dominance라고 하죠. 비트코인 그 dominance 지배력 지수가 있어요. 그게 육십 대 중후반을 찍다가 칠십 대 찍고 그 다음에 내려와요. 쭉 내려올 때 이 비트코인에 물려있던 돈들이 어디로 옮겨갑니까? 보통 그동안의 패턴은 이 돈들이 알트코인으로 갔다고요. 그러면서 알트코인이 이제 막 불장을 맞았던 건데, 이제 그 비트코인의 시간이 끝나갈 때 알트코인에 갔거나 가야 하거나 갈 가능성이 있는 자금이 알트코인에 안 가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간다는 거예요. 향후에는 알트코인 시장에 대한 분석과 예상을 할 때 이런 요소들, 변수들을 가지고 새롭게 좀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뭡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기관과 빅 테크 기업들, 빅 플랫폼 기업들, 뭐 예를 들면은 아마존이나 스타벅스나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들어온다고 그러잖아요. 이미 발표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이들이 들어오면은 만든다는 건 블록체인을 만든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스타벅스나 아마존이나 시티은행이나 제이피모건이나 이런 거대 기업들, 거대 금융기관들이 이제 알트코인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과 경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에 피비린내 나는 전쟁이 최소 일, 이 년 동안 진행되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상폐당하고 상장 폐지되고 합병당하고 이럴 겁니다. 그 기존에 있는 알트코인 시장의 블록체인 업체들 이런 피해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제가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달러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상업은행들이 녹아버리고, 그것 때문에 중앙은행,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국은행도 녹아버리고, 그러면서 국가가 재정정책상 할 일이 없어지는 거, 통화주권이 없어지는 거, 여기에 대한 국가의 대응으로서 지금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기로 했죠. 그래서 지금 뭐 카카오뱅크나 카카오페이 막 주식 엄청나게 뛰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주식들 막 엄청나게 뛰고 있죠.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한국은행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러분들 제 라이브를 보시면 알겠, 알겠지만 지난 사월부터 한국은행이 지금 유월 말까지 씨비디씨라고 하는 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지금 베타 테스팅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한국은행이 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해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 해봐야 이걸로 우리나라 의도대로 통화주권이나 그다음에 비아이에스 비율 그런 부분이 오히려 위험해지고 자본인 유출이 일어날 것이다 그러면서 한국은행이 원래 해왔던 cbdc 얘기하죠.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암암리에 얘기하는, 근데 둘 다 아니라는 거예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한국은행의 cbdc 모두 생태계에 필요하긴 해요. 편리해지고 좋죠. 그렇지만 이것이 대한민국의 통화주권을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부터 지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블록체인 위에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무서운 게 아니라 달러가 표시된 스테이블 코인이라 위험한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 원화로 표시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든다고 해서 달러로 표시되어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막을 수가 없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돈을 쓰고 카드를 쓰고 뭐 페이 같은 거 쓰는 것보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게 더 편할 거예요. 수수료도 없거나 적어서 더 편한데 여러분들 계속 원화 스테이블 코인 쓸 것 같습니까? 이미 유럽에서 그게 보였어요. 안 써요. 반 이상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쓴다고. 왜? 원화보다 달러가 더 안전자산이거든요. 똑같은 돈을 쓰는데 게다가 이자도 더 주고 원화를 쓰겠습니까? 저 삼십 퍼센트 이상, 솔직히 심하게 예상하면 오십 퍼센트 이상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안 써요. 내 핸드폰에, 내 패드에, 내 노트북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오십 퍼센트 정도나 갖고 있을까요? 나머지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 쓸 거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원화를 쓰는 데 있어서의 편리함은 줄 수 있으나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불러올 통화 주권을 막지는 못한다. 작년 이천이십사 년 우리나라의 국제거래 십 퍼센트가 이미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이루어졌어요. 지니어스 액트 돼서 국제거래 오십 퍼센트 이상이 다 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된다고 해봐요. 그럼 시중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넘쳐날 텐데 여러분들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그거 쓸 것 같습니까? 이자 더 주고 더 안전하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과 어, 한국은행이 하는 씨비디씨는 그냥 편리한 하나의 디바이스다. 그렇다면 대한민국 통화주권을 위한 대안은 뭐냐? 이게 암호화폐 투자하는 데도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회사들이 우리나라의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되려고 혈안이 될 것이 아니고요. 예전에 여러분들 나이 좀 있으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옛날에 인터넷 닷컴 붐, 막 네이버, 다음 다 그때 생긴 거죠. 그런 닷컴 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케이티를 중심으로 해서 초고속 그 광케이블, 그 초고속 인터넷 붐이 있었죠. 그 다음에 스마트폰 붐. 그때 우리나라 어땠어요? 스마트폰 앱 만든다고 벤처들 난리가 났었죠. 이때처럼 세계에서 제일 큰 달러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을 가진 삼성, 우리나라가 중국과 함께 달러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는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제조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런 삼성이 중심이 돼서 뭐 현대, 에스케이, 엘지, 대한항공 등등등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스스로 미국 채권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 돼야 됩니다. 두 번째, 삼성, 현대, 에스케이, 엘지, 대한항공 등의 메가 기업이나 거대 마일리지 기업의 미국 지사가 스스로 지금 상원을 통과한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 채권을 가장 많이 보유한 기업이 되어야 되고, 그렇게 미국 채권을 많이 보유한 기업이 많아야 이것을 레버리지로 삼아갖고 통화 주권을 최소한 방어할 수 있는 거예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아무리 찍어봐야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어느 정도 막고 미국과 협상을 하고 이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거는 우리 기업 자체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가 돼서 미국 채권을 많이 보유해야 돼요. 예. 이것이 진짜로 통화 주권을 지킬 수 있는 대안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나 한국은행의 cbdc 이런 거 하는 거는 다양한 블록체인 경제, 암호화폐 경제 다양한 차원에서 실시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로 통화 주권이 지켜지지 않는다. 통화는 어떻게 지켜진다? 상징적으로 삼성이 미국 지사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 지니어스 액트 기준에 맞춰갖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스스로 발행해야 돼요. 삼성이. 그래야 그런 식으로 많은 기업들이 해야 대한민국의 통화주권이, 디지털 통화주권이 지켜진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대, 그렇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략은 어떻게 돼야 될 거냐라고 하는 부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알트코인 시장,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공룡들이 알트코인 시장, 블록체인 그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와요. 알트코인 시장의 피바람은 예상보다 더욱 거세질 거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뭐 지금 제이피 모건, 아마존, 스타벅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은행 이런 메가 기업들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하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들이 블록체인 비즈니스를 개시하는 겁니다. 이 공룡들이. 그러면 기존의 알트코인 시장에 있던 뭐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이더리움이나 솔라나나 체인링크나 스텔라나 뭐 이런 블록체인형 암호화폐, 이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이, 이들과 경쟁해야 돼요. 그러니까 피바람이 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기존의 알트코인 시장의 포트폴리오를 완전히 개편할 필요가 있어요. 옛날식으로 알트코인 시장에 투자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블록체인 암호화폐 다섯 개 이내로 압축하는 게 필요할 거예요. 대부분이 전멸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지금 현재 알트코인 시장에 천칠백만 개 정도가 있는데, 특히 블록체인 암호화폐, 그러니까 소매형 암호화폐 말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그나마 지금 약간의 가능성, 경쟁을 하거나 혹은 좋은 의미의 합병을 할 만한 이런 데가 보통 얘기되는 게 엑솔라나 이더리움, 체인링크 등등. 그래서 혹시나 지금 현재 이 방송을 듣는 분 중에 알트코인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제안드리는 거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포트폴리오를 재 한번 개편하는 게 필요하실 것 같고요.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상담 요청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 뭐 예를 들면 제이피 모건, 뭐 스타벅스, 시티은행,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한단 말이에요, 얘네들이. 그러면 이들이 그동안은 블록체인 생태계가 생기잖아요. 블록체인 생태계를 만들었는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만 돌리지 않아요. 그러면 이 블록체인 생태계를 다양하게 해줄, 생태계를 풍부하게 해줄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 여러 종류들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것도 속도가 빠른, 그리고 자기네 블록체인이랑 궁합이 잘 맞는, 예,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는 블록체인형 암호화폐와 달리 오히려 얘네들이 골라서 키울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블록체인 암호화폐에 많이 편중돼 있다면 이거를 유력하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소매형, 실거래형 DeFi 암호화폐로 이렇게 좀 섞는 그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개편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아시는 것처럼 이, 과-, 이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가 큰다는 건 뭐냐면 요거의 또 다른 형태라고 할 수 있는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 그 다음에 엔에프티, 그 다음에 DeFi 플랫폼. 그러니까 DeFi 플랫폼이라는 건 뭐냐면 달러 스테이블 코인 들어오고 여기에 막 여러 가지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들이 이 생태계에서 막 돌아다니잖아요. 그리고 모나리자 같은 것도 코인으로 사고 막 백억짜리 건물도 내가 뭐 백원어치 사고, 왜냐면 블록체인에 조각조각 내갖고 백억짜리 건물을 거기에 팔잖아요. 막 투자하고 주식처럼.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DeFi 플랫폼이 왜 중요하냐면 이러한 화폐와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이런 자산을 가지고 금융을 해요. 개인이 은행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은행이 돼서 DeFi 플랫폼 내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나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자산을 가지고 금융업을 해요. 대출도 해주고 투자도 하고 staking도 하고 파밍도 하고, 예? 그 다음에 liquidity pool, 그래서 유동성 풀, 이런 여러 가지 DeFi 내에서 내가 은행이 돼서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식의 것들이 오히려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아요. 커뮤니티가 크고 그 다음에 속도가 빠른, 그리고 호환성이 좋은 다양한 형태의 블록체인과 잘 궁합이 맞아 떨어지는 그런 소매형 실거래형 암호화폐가 오히려 더 많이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알더블유에이, 엔에프티, DeFi 플랫폼 등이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당연히 전망됩니다. 당연히 전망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알트코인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재편할 필요가 있다. 이런 맥락을 가지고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도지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 첫째, 아까 얼핏 말씀드렸지만 아직 알트코인의 시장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 지배력, 지배력 지수가 육십삼에서 육십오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되게 높긴 한데 아직 최고 그게 적어도 육십구, 칠십, 칠십일 요 정도는 찍어야 내려와요. 그래서 알트코인 시장의 불장은 비트코인 지배력의 칠십 대를 찍고 내려올 때부터 시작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그랬어요. 그런데 이 변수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변수예요. 왜? 알트코인의 시장을 갈 돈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 생기면서 일부가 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살피면서 알트코인의 시장이 언제 오는가를 어, 살펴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보면 결론적으로 글로벌 M2 통화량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유월 단 육 개월간 약 십조 달러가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사십삼 년 이래 최고치예요.
앞으로 더 그럴 텐데 이거는 하반기에 주식, 암호화폐 혹은 나라에 따라서는 부동산 쪽에 어떤 폭등, 폭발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지금 돈이 너무 많이 풀렸어요. 이게 천구백사십삼 년 이래로 최고치입니다. 미국, 일본, 뭐 우리나라, 이유, 예? 이런 데 다 포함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Fed 점도표라는 게 있어요. 오늘 그냥 간략히 보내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이게 Fed 점도표예요. 이게, 이게 이자에 관련된 건데 이번에 이자 동결했죠. 동결할 때 Fed 열아홉 명 위원 중에 자기가 입장을 적은 거예요. 근데 자 보시죠. 요 검은 거 있죠. 검은 게 중간값이에요. 이 중간값이 중요한데 이게 미국 연방준비은행의 파월이라고 얘기들을 많이 해요. 미국의 신문에서는 요 검은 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구간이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영에 있죠. 이건 뭐냐면 지금 어디에 있어요? 사 점 오에서 사 점 오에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야 보십시오. 하반기에 금리 인하 두 번 할 확률이 매우 높은 거예요. 점 오, 사 점 이오에서 한 번. 그래서 사 점 이오, 사 점 영까지 간 다음에 다시 사 점 영에서 삼 점 칠오까지 이 구간까지, 그러니까 두 번에 걸쳐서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매우 높다. 왜 높냐? Fed 연방준비은행 열아홉 명 위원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인가 어제 그 파월 의장이 또 그와 비슷한 얘기를 했죠. 예, 주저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양반이 트럼프한테 립 서비스를 하는 사람이 아닌데 되게 드물게 주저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칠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에 그 뭐야 금리 발표를 해요. 그랬을 때 빠르다면 칠월 혹은 구월에 일 차 금리 인하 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일월, 십이월에 이 차 오고 혹은 좀 느리다면 구월에 일 차 금리 인하 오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십일월, 십이월에 오는 그런 스케줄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보십시오. 글로벌 M2 통화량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죠. 사십삼 년 이후로 약 팔십 년 만에 가장 많이 증가를 했어요. 여기다가 이 큰 기름에다가 금리 인하를 한다는 거는 화염방사기를 발사하는 것과 똑같아요. 폭발할 겁니다. 폭등할 거예요. 주식시장이나 암호화폐 시장, 그 다음에 나라에 따라서는, 지역에 따라서는 부동산 시장까지도 폭등을 할 거예요. 그럴 때 던지지 말고 보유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떨어질 때, 어, 여유가 있다면 그때 매수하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도지코인 그런 식으로 좀 계획을 잡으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으로 도지코인 문자를 보내주시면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지금 지원해 드릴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제 동영상 화면 아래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어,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바로 이렇게 저절로 문자를 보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몇 번의 클릭만으로 문자를 편하게 보시는 거 활용하시고요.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투자지원금 최대 백만 원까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